안녕하세요. 산타는 뽀야요. 오늘도 10분을 준비했는데요. 그 중에 1번 나사지가 자글자글 들어있는 아주 단단한 엽성의 달마단엽입니다. 달마단엽은 일본 춘란으로 지금 알고들 계시는데요. 우리나라 단엽이 일본으로 건너가 다시 들어왔다고 하는 그런 소리도 있습니다. 아무튼 인기가 굉장히 좋은 그런 달마단엽입니다. 나사지가 보시는 것처럼 아주 자글자글 들어있고 잎도 광엽에 후육에 아주 멋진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개체인데요. 가격도 생긴 거에 비해서 그래도 저렴한 편인데요. 이거는 그래도 촉수가 7촉이나 됩니다. 자, 자마도 3개가 있고요. 12.5에 폭이 무려 1.6, 16mm까지 나오는 아주 광엽의 달마 단엽입니다. 작이 상당히 좋은 그런 형태인데요. 여기서 조금만 더 배양을 하신다면 전시작으로도 손색이 없는 그런 아주 멋진 작품이 될 걸로 보여집니다. 나사지가 자글자글 들어있는 달마단엽 7촉의 자마 3개 1번이었습니다. 단엽 뿌리입니다. 7촉에 자마가 3개가 있는 달마단엽 뿌리입니다. 색감이 아주 화사한 서반입니다. 잎 끝에 녹을 남기면서 아주 황색의 서반이 굉장히 이쁜 개체인데요. 엽성도 좋고 중수엽에 아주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서반입니다. 색대비가 상당히 좋습니다. 아주 환한 이쁜 그런 색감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본 서반 같은 경우는 세 촉에 자마가 약 한 4개 정도가 있습니다. 사이즈는 13cm에 0.7 전후가 나오는 황색의 서반, 무늬 소멸이 안되는 개체로 보여지고요. 모촉에도 뒷대 쪽에도 무늬가 남아있고요. 굉장히 색감이 아름다운 그런 서반 개체입니다. 화려한 서반, 세 촉에 자마 4개 있는 서반은 2번이었습니다. 서반 뿌리입니다. 세 촉에 자마가 약 4개 정도가 있는 서반 뿌리입니다. 중화포 송정입니다. 아주 인기 품종인데요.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멋진 중화포는 전북 고창이 산지로 조성훈님께서 명명을 하셨는데요. 명품의 중화포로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는 우리나라 중화포를 대표하는 인기 품종입니다. 진한 녹과 극황색의 색대비가 아주 뛰어난 그런 명품의 중화포로 단연 돋보이는 품종인데요. 전국대회에서 수많은 대상을 차지할 정도로 아주 명품의 중화포로 인정을 받은 그런 품종입니다. 인기 품종 송정, 한 촉에 자마가 2개 정도가 있고요. 9cm에 0.5 전후가 나옵니다. 인기 품종 송정 3번이었습니다. 송정뿌리입니다. 한 촉에 자마 2개 있는 송정뿌리입니다.
반 고산수입니다. 고산수는 전남 화순이 산지로 특징으로는 넓은 잎에 잎끝에서 기부까지 일정하게 든 백황색의 테두리가 돋보이는 신복륜인데요. 꽃 또한 엽성처럼 풍만하고 단정한 합배의 봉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녹록의 잎은 노수엽으로 예를 더하여 전체적으로 고른 길이를 보이고 있는 그런 개체인데요. 아주 오래된 그런 품종 중에 하나죠. 고산수, 복륜반 고산수. 요즘에는 그래도 드물게 가끔 한 번씩 이렇게 선을 보이는 개체인데요. 아주 우수한 품종이면은 틀림이 없는 그런 복륜반 고산수입니다. 자, 풍만한 화형의 단정한 합배의 봉심, 잎은 노수엽의 예를 가지고 있는 복륜반 고산수. 두 촉에 자마 2개, 21cm에 폭이 1.1 전후가 나오는 고산수는 4번이었습니다. 고산수 뿌리입니다. 두 촉에 자마 2개 있는 고산수 뿌리입니다. 이번엔 독특한 개체 홍서입니다. 잎장에 전체적으로 홍색이 가미가 된 그런 독특한 개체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잎에 전체적으로 홍색이 녹과 같이 섞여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참 독특한 개체인데요. 자, 잎장마다 전잎장에 홍색의 색감이 다 녹과 함께 들어가 있고요. 이 개체도 그러고요. 다 전부 다 한번 가까이 한번 비춰볼까요? 자, 이렇게 홍색에서 색감이 진청에 거기에 또 홍색까지 가미가 된 그런 개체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또 뿌리까지도 이런 홍색의 색감을 가지고 있는데요. 아주 독특한 개체입니다. 자, 들리는 말에는 이 개체 같은 경우 적색의 아주 진한 적색의 홍화가 피는 그런 개체라고 하는데요. 정확한 그런 자료는 없고요. 아무튼 입으로만으로도 독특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홍서. 자, 홍색의 서. 세 촉에 자마가 2개 있고요. 19cm에 폭이 약 1cm 전후가 나옵니다. 홍색의 서, 홍서 5번이었습니다. 서뿌리입니다. 세 촉에 자마 2개 있는 홍서뿌리입니다. 뿌리도 특이하게 이렇게 홍색을 띠는 그런 개체입니다.
원판 황화 원명입니다. 사이즈는 작지만 종자가 아주 좋은 그런 품종인데요. 원판 황화 원명, 전북 장수가 산지고 강승훈님께서 명명을 하신 원판 황화 원명은 한평 난명품 대제전에서 도지사상과 한국난 명품 전국대회에서 우수상 등 다양한 그런 수상 이력이 있는 명품의 원판 황화인데요. 지금도 황화 소심에 비해서도 더 가격이 더 높게 책정이 되어 있는 그런 아주 우수한 품종입니다. 거기에 가격대도 상당한데요. 이 원명 같은 경우는 지금 아주 작은 사이즈, 자, 한 촉에 자마가 하나 있고요. 6cm에 0.5 전후가 나갑니다. 자, 소장자분들께서 아주 종자목으로 구입해서 천천히 배양을 하시면은 어느 정도 키우다가 세력이 받으면 또 괜찮은 그런 작을 보여줄 수가 있을 텐데요. 저렴한 가격에 한번 종자목으로 입시를 하시는 것도 좋을 걸로 보여집니다. 원판 황화 원명, 한 촉에 자마 하나, 6cm에 0.5 나오는 원명은 6번이었습니다. 뿌리입니다. 한 촉에 자마 하나 있는 원명 뿌리입니다. 수채색설도와 원홍설입니다. 원홍설은 경남이 산지로 김찬숙님과 현중 스님께서 명명을 하셨는데요. 두터운 화육과 풍만한 화형, 그리고 설판 전면을 물들이는 설점과 화판에 화려하게 발현된 자홍빛 무늬가 일품인 품종입니다. 여기에 중입엽성의 잎과 둥근 꽃의 조화도 매력적인 품종인데요. 자, 명품의 반열에 있는 원홍설. 본 원홍설 같은 경우는 아담한 사이즈, 아주 작은 사이즈입니다. 아주 작은 사이즈에 두 촉에 자마도 하나 있고요. 2.5cm에 0.4 전후가 나갑니다. 역시 종자 없으신 분들께 종자목으로 구입하셔서 천천히 한번 배양하시는 것도 좋을 걸로 보여지는데요. 원홍설, 명품의 원홍설 7번이었습니다. 설뿌리입니다. 신화포함 두 촉에 자마 하나 이렇게 뿌리 내리기 직전에 자마가 하나 있는 원홍설 뿌리입니다.
두화소심 1월화입니다. 1월화 같은 경우는 전남 진도가 산지고 송기련님께서 명명을 하셨는데요. 엽성과 꽃의 균형이 잘 잡혀있고 앙증맞은 두화소심인데요. 두툼한 후육의 꽃잎은 오목하고 둥글어 풍만한 화형을 자랑하는데요. 곱게 솟은 하얀 꽃대가 어울려 아름다움을 자랑하는 명품의 두화소심 1월화입니다. 자, 본 1월화 같은 경우에는 두 촉에 자마가 두 개 있고요. 12cm에 0.7 전후가 나옵니다. 역시 종자목인데요. 자마도 양쪽에 하나씩 두 개가 있어서 뭐 신화 받는 데는 별 지장이 없을 걸로 보여지고요. 자, 명품의 두화소심 1월화, 종자 없으신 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명품의 품종임에 틀림이 없는 그런 두화소심 1월화입니다. 자, 1월화 같은 경우 두 촉에 자마가 두 개가 있고요. 8번이었습니다. 뿌리입니다. 두 촉에 자마 두 개 있는 1월화 뿌리입니다. 복륜복색화 황위입니다. 황위는 전남이 산지로 홍진우님께서 명명을 하셨고요. 화판 선단부가 둥글면서 안으로 녹아있는 장타원형의 단아한 화판에 단정한 봉신과 삼각피기의 균형미 넘치는 화형이 조화를 이루는 복색화 중에 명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역시 발색도 쉬워 태극선처럼 발색이 어려움이 없는 그런 품종이라 초보 애라님께서도 쉽게 키우면서 발색을 지킬 수 있는 그런 우수한 품종의 복륜 복색화입니다. 자, 이 복륜 복색화 황위 같은 경우는 3.5촉에 자마가 약 4개나 있습니다. 사이즈는 16cm에 0.8 전후가 나오는 복륜 복색화 황위 9번이었습니다. 뿌리입니다. 3.5촉에 자마가 4개 정도가 있는 황위 뿌리입니다. 황두화 금맥입니다. 경북 문경이 산지로 조원상님께서 명명을 하신 황두화 금맥은 잎은 강엽의 진녹의 직립성이고요. 두화의 필요 조건을 모자람 없이 충족시키며 여기에 황색이 잘 들어있는 황두화로 빛을 상당히 좋아하는 성질이 있다고 합니다. 자, 황두화 금맥. 본 금맥 같은 경우에는 입장이 4입장이고요. 지금 살짝 뉘어놨습니다. 그리고 왕자마가 땡글땡글한 자마가 양쪽으로 두 개가 달려 있습니다. 곧 신화로 볕을 뚫고 올라올 텐데요. 그렇게 되면 이제 3촉짜리가 되겠죠. 자, 한 촉에 자마가 2개 있고 15cm에 폭이 약 1.1 전후가 나오는 황도화 금맥. 금맥은 10번이었습니다. 금맥뿌리입니다. 한 촉에 자마 2개 있는 금맥뿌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10개째를 다 보셨습니다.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저한테 연락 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